안녕하세요. 귀여운 것들을 덕질하는 키덜트빈이에요. 오늘은 Filli라는 곳에서 나온 핸드메이드 인형을 리뷰해볼 겁니다. 요거는 제가 인터넷 서칭하다가 되게 우연찮게 발견한 핸드메이드 인형인데요. 되게 귀여워요. 오랜만에 또 핸드메이드 인형을 발견해서 너무나 기분 좋은 상태입니다. 짜잔. 어떻게 들어있을지. 우와, 완충제가 들어있고요. <gasps> 뭐야? 오, 포장 봐. 어머, 요거 봐. Filli라고 적혀있고 이런 포장에 요거는 지금 배송 오면서 열린 것 같아요. 제가 다시 감쪽같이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모두 꺼내봤습니다. 요것부터 한번 볼게요. 짠. 오, 스티커다. 요런 식으로 사진들이 있는 스티커입니다. 여기 이렇게 스티커예요. 무슨 사진들인지 모르겠지만 다양한 사진 스티커가 있는 이런 걸 주셨고요. 개봉하기 전에 제가 구매한 사이트는 이 Filli라는 네이버 스토어였고요. 이렇게 아, 이거 두 권이 새로 나왔나봐요. 이런 게 제가 구매할 땐 없었는데 얼룩고양이도 나왔어요. 너무 귀엽다. 침구 세트랑 이런 옷도 있고요. 이건 다 옷이에요. 옷 가격. 원래는 의류 쇼핑몰이었던 것 같더라고요. 근데 최근에 핸드메이드 인형 샵으로 바뀌어서 이렇게 구매를 해봤습니다. 짜잔! 케이크 케이스에 들어있는 요것은 짜자잔 따다다다다 짠! 대박! 대박이죠? 어머, 귀여워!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죠? 아, 진짜 이거 제가 보자마자 와, 이건 사야 해 하고 샀어요. 패키지 자체도 케이크 박스에다 넣어줘서 너무 감동했는데 인형 너무 귀엽죠? 이렇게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또다시 옆모습, 위에 여기 이렇게 딸기 모양이 있는 딸기 쇼트케이크 인형입니다. 크림 느낌이 나는 뽀글뽀글한 원단이 사용되었어요. 대박이죠. 여기 이렇게 딸기 필링도 들어가 있고요. 눈이랑 코는 플라스틱이 사용되었고요. 이쪽을 보고 있는 그런 눈입니다. 천장이랑 바닥은 그냥 천재질로 되어 있어요. 여긴 이렇게 뽀글뽀글한 원단이 사용되었고 그냥 심플하게 생긴 케이크인데 그냥 이 자체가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걸 제가 어떻게 하다가 찾았냐면 최근에 제가 피크닉을 가고 싶어서 막 이렇게 검색을 하던 중에 피크닉에는 역시 케이크잖아요. 케이크를 또 싸서 들고 가자니 가는 동안에 망가질 것 같고 그래서 캔들 케이크나 비누 케이크나 이런 걸 검색하고 있다가 케이크 인형을 검색했거든요. <laughs> 캔들이나 비누보다 너무나 저의 취향 저격이기 때문에 구매를 했습니다. 짜자잔. 그리고 요거 짠! 포장을 벗겨볼까요?
오, 짜자잔. <gasps> 대박! 제가 아까 이 반다나 제가 살 땐 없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거 살려고 했었는데 <gasps> 오픈 기념 선물로 주셨어요. 대박! 제가 봤을 때 얘가 이렇게 옷이 있거든요. 근데 이 반다나랑 원피스 세트로 이만 이천 원이길래 이거랑 인형이랑 옷까지 사려니 조금 허리가 휘는 느낌이 들어서 옷은 다음에 사야지 했는데 <gasps> 반다나, 아, 어떡해. 제가 반다나만 갖고 싶었거든요. 옷보다는 반다나만 갖고 싶었어요. 아, 대박. <laughs> 제가 너무 흥분했죠? 주인공을 꺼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야, 어떡해.
어, 너무 귀엽다. 진짜 귀엽다. 어머, 어떡해. 너무 귀여워.
자, 이렇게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또다시 옆모습. 제가 구매한 아이는 filli 프렌즈 토끼를 구매를 했습니다. 아이보리 색깔. 이게 차콜 색깔이랑 브라운 컬러도 있는데 저는 일단 기본인 아이보리 컬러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 제가 구매할 때 두 가지 옵션이 있었어요. 상품 페이지를 보여드리면 이거 가격은 삼만 구천 원이었어요. 제가 구매한 게 A타입이거든요. 이렇게 앞에서 봤을 때 눈이 다 보이는 버전. 그리고 제가 구매하지 않은 B타입 버전도 B타입 버전만의 뭔가 매력이 있더라고요. B타입 버전. 살짝의 차이가 보이는데 한쪽에서만 눈이 보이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옷 입혀놨을 때 되게 귀엽더라고요. <laughs> 앞에서 봤을 땐 코밖에 안 보임. <laughs> 저는 항상 기본 먼저 수집하는 편이라서 이렇게 기본을 데리고 왔습니다. 요 아이랑은 좀 다르게 이쪽을 보고 있어요. 그래서 둘이 같이 두면은 서로를 마주 볼 수 있습니다. 눈이랑 코는 같은 걸 사용해서 이렇게 색깔이나 디자인이 달라도 같은 브랜드에서 나온 게 딱 보이죠? 털이 전반적으로 좀 길고 퐁실퐁실한 털이 사용되었네요. 팔, 다리 모두 쫙 뻗고 있는 그런 기본 형태입니다. 꼬리도 있어요. 너무 킬포야. 자, 그러면 요 아이에게 요 반다나를 한번 씌워볼게요. 후기를 봤더니 요런 식으로 반다나를 하셨네요. 이것도 귀엽겠다. 오, 이게 대박이네. 어머, 너무 귀여워. 어머머머머, 요게 딱이네. 아니면 머리에다 한번 씌워볼까요? 근데 얘가 귀가 쫑긋 올라와 있어서 머리도 어떻게 씌우지? 오, 뭔가 에이치오티 같아졌어. <laughs> 힙합 하는 것 같은데? 아, 귀여운데 이것도? 이렇게 하면 마스크. 오랜만에 또 새로운 핸드메이드 인형을 발견해서 너무나 행복합니다. 아, 귀여워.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인형입니다. 짠! 박스에 요게 남아있더라고요. 스티커인 것 같은데 요거를 까먹고 버릴 뻔했습니다. 이게 또 다른 케이크거든요? 이런 케이크 인형도 있고 이건 제가 구매한 거? 그 다음에 요건 뭔지 모르겠고 filli, filli. 이렇게 인형 스티커 주는 거 너무 좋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제가 새로 알게 된 핸드메이드 인형을 리뷰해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요 아이들을 데리고 피크닉을 나갈 거예요. <laughs>
음.